어머나. 어머, 얘 좀 봐.
너무 오랜만.
어머, 아유 세상에.
이야.
아, 얘 무슨
안녕하세요.
미스,
컨셉 맞춘 것 같으네.
어?
어,
야,
우리 오늘 세트 세트?
어, 그러니까.
미스 코리아가 너였구나. 미스 코리아가 너였어.
예, 예. 어머, 어머나. 얘 코리아 출신이잖아.
아, 맞아요.
미스 코리아.
어, 안으로, 안으로 들어가.
안녕하세요.
어머, 예.
안녕하세요.
먼 길에 진짜 힘들었지?
아니 그냥 자면서 왔어요, 언니. <laughs> 괜찮아요.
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, 근데 옆에 못 가겠다.
잘 이게 얼마나 해요?
어,
그러니까 우리 가지 마.
너무 커서.
얘 나는 있잖아. 안 한 줄 알았어. 너는 멜로드라마 호주 가지 않았니?
백칠십, 백칠십.
캐나다, 캐나다.
백칠십, 백칠십.
호주 가지 않았니?
캐나다, 캐나다.
아.
그니까, 그니까.
야, 근데 승연아, 오랜만에 와서 그런데 키가 크다.
네.
어,
역시.
저 언니 옛날부터 컸었죠.
진짜.
그러니까 얼마였지?
백칠십사.
백칠십사, 백칠십사.
야.
아니, 우리 큰언니가 작은 편이 아니거든. 큰 편이신데 지금 너무 아담해 보이세요.
그쵸, 그쵸, 그쵸.
어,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정말 저 예전부터 오고 싶었는데 그때 뭐
응. 응.
어, 어,
시간이 안 맞아서 못 오고.
응.
근데 갑자기 너무
그랬구나.
오고 싶었어?
이유를 모르겠어요.
응.
그냥 이렇게 방송 보다가 난 저기를 가야 되겠다.
음. 아이고, 고마워. 잘 왔다.
<laughs> 진짜. 그래서
응.
하면서
밥 한 끼 맛있게 먹어야겠다 하고
좋아.
어.
왔어요. 와!
아, 너 닭.
와! 저 그 편승엽 네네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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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어머, 너무 이쁘게, 너무 이쁘게 생겼다.
우리가 키워. 우리가 키우는 닭인데,
언니 이름 있어요?
어, 그럼. 검정 닭이 제키, 저, 저 회색 닭이 찬찬.
어. 찬찬.
그다음에 수컷이 어, 힘찬이.
하얀 닭, 하얀 닭이 힘찬이.
힘찬이.
응.
음. 왠지 들으니까 이해가 돼.
어. 어, 그래?
네.
어.
힘, 힘이 세야 되니까 수컷이고.
어. 야, 역시 너 미스코리아 출신이라서 그런지.
찬찬이는 편 선생님이 데리고 왔으니까 찬찬일 것
음,
어머,
같고,
음.
영리해.
제키는
어우, 힌트, 안소영하고 연관돼 있어.
아, 아, 모르겠다.
<laughs>
참, 참고로 암놈이 둘이고 순놈이 하나야.
이쪽으로.
그러면 우리도 너 귀한 손님 왔으니까 나
그래, 그래.
계란 이거 계란.
이거 계란 잘 안 먹거든. 근데 너 때문에 이거 꺼내서 내가 이, 어.
아, 진짜 언니 귀한 거 먹어도 돼요?
아, 그럼 귀한 손님 왔으니까 먹어야지.
내가 이 달걀을
아니, 아니 언니 이거 부화시키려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?
어, 그럼 부화시키려고 했던 건데 오늘은 내가 너 대접할.
어. 아니야 언니 안 먹을래. 안 먹을래.
왜? 아, 아, 이거 놔봐.
부화시키자. <laughs> 아니 언니 부화시키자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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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화는 내가 알아서 시키고 저건 귀한 거니까 나와봐봐.
그럼 언니 한, 한 개만 먹을까?
아니야, 기다려봐. 저리 가. 힘찬아, 너 저리 좀 가봐. 옳지, 저쪽 구석지로 좀 가.
힘찬아, 이리 와. 이리 와라, 힘찬아.
옳지, 저만큼 가. 옳지, 저 가. 저리 가.
예.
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이쁘네. 아이고, 이쁘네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아이고, 이쁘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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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, 이거 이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어메, 어메. 어메, 어메.
근데 너무 이상하다.
직접 나와. 혜은이 언니.
예, 예, 내가 들어갈게.
혜은이 언니.
<laughs> 알았어.
나 언니 그 기준으로 만들어가지고 내가 도저히 못 들어가겠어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언니가 빼야지.
알았어, 알았어.
예예예, 닭똥 잘해.
조심해.
아, 아, 아.
응.
손, 손 닭똥.
언니, 그 박스에 들어있는 애들.
응. 아유, 그래.
그쵸, 안 먹어도 돼요.
나, 나는 여기서 뭐 닭한테 쪼여 죽든 말든 너 달걀만 꺼내주면 되잖아.
닭은 지가 키우는데. 언니, 저 박스, 박스, 박스 안에.
언니 언니 안 돼. 하나만 꺼내.
됐어, 됐어.
어, 하나만,
하나만 해.
하나만 꺼내자.
하나만. 하나만 먹을래요, 언니.
저 너무 미안하다.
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, 일로 와.
언니 사실 난 얘도 그냥 조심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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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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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에, 오케이.
알았어. 아이고, 아이고.
응.
식탁이.
<laughs>
언니?
아, 내가 일어날 거야.
언니? 언니?